전반기까지만 해도 좌완 투수를 상대로 상대를 하지 못했었던 한화 구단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양현종에게도 너무나도 약했고요. 하지만 후반기 들어서 좌완 상대 타율이 올라오면서 현재 전체 삼 위를 기록하고 있는 한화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 분 만에 오늘의 야구를 알려주는 오 분 야구의 빡실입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삼 일 오늘의 오 분 야구 바로 출발하시죠. Let's go! 구독을 넣고 좋아요를 누르고 알람 설정을 똑! 자, 첫 번째 경기는 두산과 키움의 경기입니다. 후랭코프와 이승호의 맞대결인데요. 후랭코프는 이번 시즌 방출 직전까지 갔다가 후반기 들어서 다시 안정화된 피칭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입니다. 최근의 기록이 그것을 증명해주고 있죠. 키움의 이승호는 이번 시즌 두산을 상대로는 나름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홈빨이라는 소리는 배제할 수 없겠죠. 원정에서는 단 일 승도 챙기지 못한 투수에다가 최근 들어서 타선이 강한 팀에게 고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살짝은 불안한 투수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두산은 삼 연승 중이면서 홈에서는 무려 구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두산과 키움 양팀은 모두 일 위 에스케이를 추격하기 위해서 바짝 승수를 쌓았었던 지난주의 모습을 보여줬고요. 타율에서도 양팀은 서로 양보 없이 다투고 있지만 최근의 기세는 두산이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솔직히 선발 투수로만 놓고 본다라면 후랭코프가 조금 더 우세할 것 같지만 타선과 불펜 양팀 모두 비슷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색다른 부분을 보고 싶어요. 역시나 구 연승이라는 아홉수라는 부분에 조금 주목을 하고 싶고요. 그 생각과 더불어 전반기까지만 해도 좌완 투수 상대로 극도로 약한 모습을 보여줬었던 두산의 타선이 오늘 키움의 선발 이승호를 상대로도 의외로 또 한번 그런 모습 보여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생각을 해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에스케이와 엔씨의 경기입니다. 에스케이에서는 산체스가, 엔씨에서는 정수민이 선발로 등판하게 되는데요. 사실 선발 투수의 네임밸류만 봐도 에스케이의 승리 쪽으로 너무 쏠려있긴 합니다. 굳이 다른 말씀은 안 드릴게요. 현재 에스케이는 산체스가 문학에서 선발 등판 시 전승이면서 여덟 경기 중에 일곱 경기를 산체스 본인의 승리 기록으로 가져온 선수입니다. 반면에 엔씨의 선발 정수민은 이번 시즌 불펜과 이 군을 왔다 갔다 하면서 기량을 올리고 있는 투수이지만 아직까지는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투수인데요. 에스케이 타선이 최근에 주춤하고 있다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에스케이가 질 것 같은 생각은 단 일도 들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롯데와 삼성의 경기입니다. 다익손은 이번 시즌 롯데로 이적해서 처음으로 일 승을 거둔 상대가 삼성이죠. 오늘 다시 한번 삼성을 상대로 등판하게 되는데요. 최근 안 풀리고 있는 롯데 입장에서는 어, 나름 내밀어 볼만한 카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삼성에서는 전반기까지만 해도 이천십구 KBO 신인왕 단독 후보로 독주하고 있을 만큼 신인치고 나쁘지 않은 성적을 보여줬었던 투수인데요. 후반기 들어와서 급격하게 무너지면서 전반기에 좋았던 모습을 찾아볼 수 없는 현재의 원태인이죠. 현재 양팀은 각각 사 연패와 삼 연패로 흐름이 너무나도 좋지 않은데요. 그나마 롯데는 삼성을 상대로 사 연승을 달리면서 상대 전적상에서 우위를 점치고 있습니다. 양팀 모두 타선의 컨디션은 여러분들 보시는 것과 같이 최악의 페이스인데요. 그나마 삼성을 상대로 기분 좋았었던 다익손이 오늘 등판한다라는 점과 더불어서 원정에서 타선이 좋지 않은 삼성까지 고려한다라면 오늘 경기는 삼성보다는 롯데가 승리를 가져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네 번째 경기는 케이티와 엘지의 경기입니다. 양팀의 원투펀치인 쿠에바스와 켈리가 선발로 맞붙게 되는데요. 이번 시즌 쿠에바스는 엘지에게 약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많이 무너졌던 기록을 보여주고 있죠. 반면에 켈리는 최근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면서 케이티를 상대로도 강했었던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선발 투수의 상성에서는 조금 더 먹고 들어가는 엘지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나 상대 전적에서도 엘지가 케이티보다 조금 더 웃고 있는데요. 십 승 일 무 삼 패로 엘지가 압도적으로 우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역시나 양팀의 상대 전적에서도 아홉수라고 할 수 있는 엘지가 구 연승을 거두고 있다가 직전 케이티에게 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홉수라는 게 사실 정말 무서운 게 어, 엘지가 그 구 연승이 끊어진 날이 엘지의 선발 투수가 윌슨이었습니다. 다른 투수였으면 아유 엘지가 좀 딸렸겠지, 엘지가 좀 못해서 졌겠지, 윌슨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엘지에서 제일 잘하고 있는 투수가 올라왔고요. 케이티에서는 배제성이 올라왔는데 그날 경기 윌슨이 케이티의 배제성과의 투수전에서 지게 되면서 엘지는 구 연승이 끊어지고 패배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두산의 홈 구 연승과도 약간은 겹쳐지는 부분인데요. 조금 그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예상을 해보시는 것도 재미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현재 양팀의 타선은 비슷하지만 그래도 엘지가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더불어 원정에서 타율도 어마무시한 엘지이기 때문에 무시하기에는 너무 높은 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때에는 오늘 경기의 승부처는 일에서 삼 회 대체적으로 초반에 경기가 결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이번 시즌 엘지는 수원에서 일에서 삼 회 타율이 무려 사 할 칠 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쿠에바스가 엘지의 타선을 버티지 못한다라면 케이티는 말 그대로 이기기 힘들어질 테지만 쿠에바스가 삼 회까지 잘 버텨준다라면 사 회부터 급격하게 엘지의 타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충분히 케이티 입장에서도 해볼 만한 싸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데이터를 이용해서 양팀 투수들에게 조금 맞춰서 결론을 예상한다라면 일단 쿠에바스는 최근 초반 싸움을 매우 유리하게 가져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일 회와 삼 회 낮은 피안타율과 높은 삼진 비율을 통해서 상대방 타선을 침묵시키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케이티의 타선이 조금만 더 비벼준다라면 오늘 경기 충분히 케이티가 엘지를 상대로도 가져갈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경기는 한화와 기아의 경기입니다. 김이환과 양현종이 선발로 등판하게 되는데요. 에스케이 경기처럼 사실 선발의 차이가 조금 있는 경기라고 느끼실 것 같아요. 가뜩이나 국내 선발 투수 중에 최근에 제일 컨디션이 좋은 양현종이 있는 기아이기 때문에, 게다가 한화를 상대로도 강했었던 양현종이기 때문에 변수는 사실 그렇게 많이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딱 하나만 설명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기까지만 해도 좌완 투수를 상대로 상대를 하지 못했었던 한화 구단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양현종에게도 너무나도 약했고요. 하지만 후반기 들어서 좌완 상대 타율이 올라오면서 현재 전체 삼 위를 기록하고 있는 한화입니다. 양현종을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지만 양현종 선수가 내려가고 나서 과연 원정 기아의 불펜진이 한화를 막아낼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조금 고민이 되기는 하네요. 자, 이렇게 오늘의 오 분 야구는 여기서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많은 데이터와 정보들은 여러분들 오후 세 시 아프리카 생방송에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세상의 모든 스포츠와 함께 바로 빡실이와 함께.